우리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여호수아 7장 16절부터 21절입니다. 여호수아 7장 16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자, 16절부터 21절 말씀을 우리 다 찾았으면 오늘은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부터 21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내용을 방금 성경 말씀을 읽은 것처럼 함께 보면 아간이, 우리는 사실 이미 알고 있었던 범인 아간이 오늘 제비뽑기를 통해서 드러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 제비뽑기를 실행에 옮기는 장면도 나타나고 아간이 어떠한 물건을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가져갔는지도 우리가 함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에 16절부터 말씀이 시작하는데 16절, 17절, 18절 쭉 보면 제비뽑기를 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나서 항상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일을 위해서 하루를 거룩하게 해라, 성결하게 해라 라고 명령을 하시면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항상 취하는 행동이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라는 말이 따라붙고 있어요. 스스로 거룩하기 위한 하루가 지나고 여호수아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행동을 옮겨요. 자, 아침 일찍 이라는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여호수아가 부지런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여호수아는 아침잠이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여호수아는 늦잠을 자지 않는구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바른 생활 사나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아침 일찍 일어난다는 게 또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성경 말씀에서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보면, 특별히 이번 아간의 사건을 보면 이 아간이 범죄한 하나님의 것을 가져간 이 사건은 더 이상 기다리고 더 이상 지체되어서는 안 되는 사건이었어요. 더 이상 질질 끌면서 우리가 기다리고 시간을 지체할 만한 사건이 아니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제비뽑기를 해서 빨리 제비뽑기의 결과로 그 사람에게 책임을 묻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책임을 지게 하는데 분명한 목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비뽑기를 하는데 제일 먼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제비뽑기를 해요. 자, 제비뽑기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12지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지파는 나중에 같이 공부할 거예요. 자, 이 유다 12지파가 있는데 그 중에서 누가 뽑혔냐? 유다 지파가 뽑혔어요. 그런데 이 유다 지파는 12지파 가운데서도 지도자적인 위치에 있던 사람이에요. 쉽게 말해서 12명의 지도자, 12명의 지파 중에서 굉장히 힘이 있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소위 말해서 명문 가문, 명문 지파라고 하는 유다 지파. 그런데 그 유다 지파 안에서 아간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이제 제비뽑기의 결과가 계속해서 설명이 되고 있어요. 17절부터 18절에 보면은 지파 다음으로 족속, 족속 다음으로 가족, 가족 다음으로 남자, 남자 다음으로 아간. 그러니까 지파와 족속과 가족과 남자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상징되는 그런 집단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범인이에요. 범인이고 죄인. 자, 아간이 제비뽑기의 결과로 뽑혔어요. 자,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 제비뽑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방식의 이상의 것을 우리가 결정하고 선택할 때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개입하심에 따라서 우리가 선택하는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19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숨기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간이 만약에 이미 제비뽑기의 결과로 나왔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더 숨길 수도 있고, 숨겼다면 이 가져간 하나님의 것을 가져간 그것들을 빨리 불살라버리지 않으면 더 큰 재앙이 이스라엘에게 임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분명히 여기서 여호수아는 아간에게 야, 너가 뽑혔다. 너 죄인이다. 너 죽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아간에게 먼저 자백해라. 자복해라. 숨기지 말아라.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서 숨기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간이 참 여기서 보면은 자백을 해요. 20절에 보면은 자백을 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뭐라고 자백할까요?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비뽑기의 결과로 뽑힌 아간이 스스로 자기의 범죄를 인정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비뽑기의 결과가 틀렸다는 거예요? 맞았다는 거예요? 제비뽑기의 결과가 아간을 지명했어요. 근데 아간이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러한 죄를 했습니다 라고 했으면 제비뽑기의 결과가 맞은 거예요? 틀린 거예요? 맞은 거죠. 그렇죠. 제비뽑기의 결과를 아간이 대변해주고 있어요. 참 이게 제비뽑기가 우리는 이게 쉽게 요즘에는 운으로 생각하는데 이 당시 성경에서는 전적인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참 여기서 아쉬웠고 마음이 아픈 부분이 아간은 자백을 했어요. 쉽게 말해서 자기가 이러이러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아간은 자백으로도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어버린 거예요. 자백으로도 용서받을 수 없는 죄, 그 죄는 바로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려버린 죄예요. 분명히 아간은, 자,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좀 어렵게 접근을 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 이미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그 12지파 가운데 유다 지파였어요. 굉장히 능력 있고 굉장히 뛰어난 지파. 그리고 유다 아간의 위에 아버지, 할아버지, 또 위에 할아버지들을 살펴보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세라 족속, 삽디 가족, 갈미의 아들, 이런 다 이름들이 의미가 있는데 그 이름들이 저주받은 이름들이 아니라 굉장히 축복되고 굉장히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이름들이었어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아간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인해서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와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가족과 그가 속한 모든 공동체는 다 불살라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도 이야기를 나눴지만 원래 바쳐져야 할, 원래 불살라져야 할 여리고성의 라합이라는 기생은 살려졌는데 원래 살려져야 할, 원래 구원이 약속되어 있었던 아간은 반대가 돼버린 거예요. 죽어져야 하고 바쳐져야 하고 불살라져야 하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아간이 단순히 도둑질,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범죄한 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바로 하나님의 것을 가져갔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외투와 은과 금을 가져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성경에서 말하는 은 200세겔과 금 50세겔은 이스라엘 어떤 노동자가 평생 동안 부지런히 일해야 얻을 수 있는 금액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유다지파의 명문 가문에 있던 아간이 그러한 돈이 없어서 필요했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그런데 단지 단순히 아간에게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이 없어서 돈이 필요해서 그것을 훔친 게 아니라 분명한 이유가 21절에 나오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뭐라고 나오고 있냐면 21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보고 탐내어 가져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보고 탐내어 가져갔다. 자, 21절에 보고 탐내어 가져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간이 저지른 범죄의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보고. 자, 질문하겠습니다. 자, 보고 뭘 어떻게 봐요? 뭘로 봐요? 보는 수단이 뭐예요? 우리는 무엇으로 보죠? 눈으로 보고 탐내었대요. 탐내는 건 어떻게 탐내요? 보통 어떻게 탐내죠? 나 저거 가지고 싶다. 보통 뭐가 먼저가 나와요? 말이 먼저가 나와? 생각이 먼저 나와? 진짜? 자, 탐내는데 탐심이라는 단어가 탐내다라는 건데 쉽게 말해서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내 마음의 욕망인 거죠. 통제되지 않은 마음의 욕망. 그리고 가져갔다라는 거는 이제 행동이죠. 취하는 행동이에요. 행동의 결과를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우리가 참 많이 보는 성경이 창세기인데 창세기 3장 6절에 하와라는 인물이 범죄할 때, 첫 인간의 범죄를 할 때 똑같이 이런 보고 탐내어 가져갔다라는 게 똑같이 등장해요. 하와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나무를 본즉, 그 나무를 봤어요. 하와가 그 나무를 봤어요. 그러더니 이제 말하는 거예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탐내었어요, 마음으로. 그리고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그냥 하나님과의 약속에 선악과를 따먹지 말아라 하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겨버리는 결과예요. 인간의 첫 번째 죄악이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저지른 첫 번째 죄악이 아간이에요. 아간의 죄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저지른 죄예요. 그래서 창세기 3장 6절에 나온 하와가 범죄한 인간의 첫 번째 죄악, 선악과 죄악과 이 아간의 죄악이 서로 맞물려서 비춰지고 있어요. 자, 모든 죄는 먼저 보는 것에서 시작되어 보이지 않는 탐심이 생기고 결국은 사망이라는 엄청난 결과를 초래합니다. 자, 우리 성경 말씀 하나 찾아볼까요? 신약 성경 야고보서 한번 찾아봅시다. 자, 우리 야고보서 약이라고 돼 있어요. 약. 빨간색에 돼 있는 약. 자, 야고보서가 어디 있냐? 뒤쪽에 있어요. 희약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아마 희약. 자, 희약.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자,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눈으로 먼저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소리로 읽어드릴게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자, 탐심에 대해서, 즉 욕심에 대해서, 탐심과 욕심을 똑같은 말로 생각을 하면 되는데, 탐심은 첫 인간 때부터 있었던 거예요. 탐심은 어떤 마음을 가져오냐면 이 내 것이라는 마음을 가져와요. 내 것. 그래서 아간의 일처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명령을 하셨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점령하여서 너희가 취할 것은 단 하나도 없다. 다 나에게 바쳐라. 다 없애버려라. 하지만 내 것이라는 마음이 생기니까 아간에게는 그런 명령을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욕심은 방금 읽은 야고보서의 말씀에서 욕심은 반드시 죄를 가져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야고보 사도가 인간의 비유를 통해서 욕심을 설명하고 있어요. 사실 욕심은 살아있는 게 아니잖아. 우리 눈에 보이는 육신을 가지고 있는 형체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닌 마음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인간의 비유를 통해서 낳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 부모님이, 한 어머님이 아이를 낳는 것처럼 욕심이 죄를 낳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그 죄가 사람처럼 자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죄가 자라면 가져오는 결과가 뭐냐? 그거는 바로 사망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내 것이라는 죄는 반드시 사망을 낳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한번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생각을 해봐야 할 부분인 것 같아요. 아무 욕심도 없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기에는 참 쉽지가 않아요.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욕심은 항상 끊임없이 찾아오죠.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내 것은 없다. 내 것은, 우리의 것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깐 맡겨주신 거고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나라는 존재도 사실 내가 주인이 아닌 하나님이 주인인 거예요. 그 가장 쉬운 예가 우리가 숨을 쉬고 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느 한순간에 숨을 끊으시면 끝난다. 이 세상에 공기가 어디 있나요? 자, 공기가 있지 않다라고 믿어진다면 한번 입을 막고 코를 한번 막아보세요. 그러면은 얼마 못 버텨요. 힘들어. 자, 분명히 하나님께서 숨을 멈추게 하시면 그 한순간에 생명이 끝나버리게 되죠. 사실 크고 작은 욕심의 기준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고 우리의 욕심은 결국 우리의 욕심은 이어져요. 탐심이라는 욕심은 죄를 낳고요. 그 죄는 결국 사망. 이 사망은 우리 육신의 사망, 우리 육신의 죽음, 육체적인 죽음을 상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멀어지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생각을 해야 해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육신의 탐심 그리고 죄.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어떻게 하나님을 찾아야 할 것인가? 꼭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삶에는. 하루에 한 번, 뭐 이틀에 한 번, 뭐 그거는 개인적으로 정하는 거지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것은 남들 앞에 보여지는 게 아니라 내 자신, 남가영이라고 하는 가영이의 신앙과 하나님과의 1대1의 관계예요. 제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딸인 가영이를 보고 있고 하나님의 딸인 가영이가 하나님을 보고 있다. 그 1대1의 관계가 필요한 거예요. 언제나 항상 하나님은 그 관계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우리의 큰 욕심은 무엇이며 또 우리가 그 욕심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 고민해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의 마음에 내 것이라고 하는 생각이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됨을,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라고 함께 기도하며 조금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말씀 저희.